대원칙은 사실은 중심화가 가장 좋고 그거를 남겨두는 게 가장 대원칙이거든요. 근데 안녕하십니까, 사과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 어, 오늘 밭에 올라와 보니까 <clears throat> 어, 이제 홍로 같은 경우는 이제 수정이 돼 갖고 이제 정래가 아니라 이제 적과 꽃봉오리 따는 게 아니라 이제 열매를 따야 되는데요. 열매를 따기 위해서는 그 전까지 뭐 손으로 하든 가위로 하든 뭐 상관이 없었는데, 지금서부터는 요 보시다시피 요 쪽가위 있잖아요. 요걸로 따야 됩니다. 왜냐면 손으로 따면 어, 순까지 다 뜯어져 갖고 뜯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서부터는 조심조심 이렇게 쪽가위로 조금씩 조금씩 따야 되는데, 오늘은 가장 저가 중에서도 이거는 홍로, 부사 뭐 그런 것 상관없이 가장 기본적인 것만 오늘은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제 밭을 돌아다 보니까 대원칙은 사실은 중심화가 가장 좋고 그거를 남겨두는 게 가장 대원칙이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저기 봤는데 중심화가 좋은 거는 한 오십 퍼센트도 안 되고요. 여기 보면 알겠지만 제일 중심화는 이 가운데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가운데 있는 게 이게 대원칙인데 얘가 제일 안 좋거든요. 이럴 때는 꼭 중심화, 대원칙은 중심화부터 두지만 중심화를 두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이렇게 이 열매가 있을 때 이렇게 위로 볼 때는 어느 게 큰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살펴봅니다. 살펴보면 어느 게 큰지 알거든요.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요 가지가 서로 이, 이 측지랑 이 측지인데 요 가지가 원래는 저 위에 있었거든요. 위에 있었던 거는 지금 이제 가지가 아까 약할 때는 요렇게 좀 더 될 수 있는 거는 요렇게 밑으로 내리는 작업도 하나, 이건 적과하고 상관없는데 요렇게 해주면 기수사가 안 나오거든요. 원래 이 가지가 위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렇게 지금 이제 눈에 보일 때는 조금 조금씩 어, 해주면 좋고, 지금 이렇게 꽃이 됐다는 건 아직 수, 수정은 됐지만 열매가 크는 단계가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확실한 경우가 아니면은 아직 꽃을 따지 않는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얘가 여기서 꽃보다는 얘가 큰 게 보일 때 이렇게 따줘야 되고, 하여튼 꽃잎이 붙었다는 거는 인제 수정이 돼서 이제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웬만하면 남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오래 보니까 제 밭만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줄기가 노리끼리 한 게 있거든요. 이거는 수정이 됐다 그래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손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적과할 때 이렇게 줄기가 노리끼리 한 걸 유심히 잘 살펴서 천천히 천천히 보셔야지만 돼요. 왜냐면 남겼는데 이런 걸 생각 안 하고 크다고 남겼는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수정이 된 열매가 되는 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낙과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유심히 살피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요 가지에서 바짝 붙여 갖고 할 때가 있거든요. 지금 예를 들면 만약 요런 경우가 사과를 단다 그러면 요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사과에서 이제 기스가 안 나게, 큰 걸 보는 게 아니고 기스가 안 나게 할 수 있는 걸 봐야 되거든요. 그때문에 얘가 크지만 얘가 되면 사과를 이렇게 해서 기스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것도 하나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적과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걸 알려드렸는데 이런 것만 참고해도 아마 적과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되고, 어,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거든요. 사실 모든 거는 기본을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알아서 적과를 한다 그러면, 그리고 이렇게 작을 때는 절대 먼저 하지 말고 아까 처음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조금 더 커갖고 확실하게 크기가 구분됐을 때 해도 늦지 않으니까 자세히 봐서 요 적과가 최대한 구별할 수 있고 크기가 확실하게 차이가 났을 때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적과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걸 알려드렸으니까 이런 걸 참고해서 올해 적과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